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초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덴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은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스럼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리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큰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레위기 13장은 나병의 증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증상은 2절에서 8절까지 말씀인데요. 피부에 반점이나 뾰루지, 색점이 생기는 것입니다. 만약에 사람의 피부가 부어오르거나 딱지가 앉거나 혹은 흰점이 있을 경우에 그 사람은 즉시 제사장에게 가서 자신의 환부를 보여야 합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환부를 자세히 살펴서 악성 피부병이라고 하는 결론을 내게 되면 그 사람은 공동체에서 격리가 되는 것입니다. 나병의 두 번째 증상은 9절에서 11절까지 나오는데요. 희고 돋은 반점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또한 털이 희게 변하고 생살이 반점이 생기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 생살에 반점이 생긴다는 것은 살에 심한 염증 같은 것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증상은 오늘 본문 18절에서 23절에 나오는 것처럼 종기입니다. 피부에 종기가 났거나 그 환처에 흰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긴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피부보다 낮은 피하층에 발생을 하고 털이 하얗게 변했다면 나병의 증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네 번째 증상은 24절에서 28절까지에 나오는데요. 화상입니다. 사람이 화상을 입은 이후에 그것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2차 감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화상 부위에 감염이 일어나서 염증이 생기고 환처 안으로 고름이 생기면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야 합니다. 종기처럼 환부에 털이 하얗게 난다든지 증상이 피하층이 우묵하게 나타나면 이것을 나병의 증상으로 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증상은 29절에서 37절에 나오는 것처럼 옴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옴은 머리나 턱 부위에 생기는 버짐이나 상처를 의미합니다. 이 옴이 얼굴이나 피부에 나타나면 버짐이라고 하고 머리에 나타나면 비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종기나 화상처럼 이 환부가 다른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나병의 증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증상은 39절에 나오는 것처럼 어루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생소한 병인데 피부에 흰색 점이 생기는 것입니다. 일종의 습진과 같은 증상이거나 피부에 백반이나 흑점이 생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나병의 증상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이 병이 죄의 속성과 너무나도 비슷하다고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이 나병이 마치 죄처럼 자기도 모르게 들어와서 점점 퍼져가는 것입니다. 자신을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에 전염을 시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속성과 비슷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나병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계해야 될 죄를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병의 증세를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주시는 것처럼 죄는 우리의 생활 속에 아주 곳곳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작고 사소한 것이라고 그냥 지나치면 안 되고 이것이 큰 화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사탄은 우리의 큰 연약함이 아니라 작은 습관, 조그마한 감정, 작은 오해, 우리의 작은 욕망, 이런 것을 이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안에 작아 보이는 요소가 우리 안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려고 한다면 그것을 주의하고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작은 것까지 살피고 또 살펴서 죄에 대해서 경계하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이런 나병과 같은 심각한 피부병이 생기게 되면 그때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이 진찰을 하는데 아주 신중하게 진찰을 합니다. 처음에 진찰을 해서 명확한 규정을 내리지 못하면 환자를 한 주 동안 격리시켰다가 다시 진찰을 해야 했고, 필요한 경우에는 한 주 더 격리시켰다가 진찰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재검의 과정을 통해 정확하게 나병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나병이라는 것은 판정이 내려지면 그 사람은 사회로부터 격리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병이 치료가 되었다고 여겨지면 다시 제사장에게 가서 확실히 나았다고 하는 그런 완치의 절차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나병을 누가 결정하고 누가 완치 판정을 내리는고 하니 바로 제사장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3장과 14장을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제사장이란 단어입니다. 제사장이, 제사장이, 제사장이. 그러니까 나병에 대한 진찰, 재검사, 그에 대한 처방, 이후 완치의 판정, 이것은 의사의 손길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제사장의 손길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나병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은 이 죄의 문제에 있어서는 사람의 어떤 공로나 어떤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여러분? 죄는 아무리 우리가 깨끗하게 하려고 해도 되지 않습니다. 이 죄의 문제만큼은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전적인 은혜가 없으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의 손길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고 의지하는 그것밖에 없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부른 이 찬양처럼 우리를 깨끗게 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 보혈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고 우리를 정결케 하며 그 피를 의지하는 그 믿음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주 사소한 작은 죄에 대해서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죄에 대해서 거부하고, 그리고 죄의 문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밖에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죄와 싸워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힘에 의지해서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